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뉴스TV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영탁은 허벅지에 끓는 물에 데였다. 화상이 심하지는 않았지만 영탁은 일주일 동안 이사하는 것도 불편했다. 영탁이 그렇게 화상 입은 원인은 무엇입니까? 한 번은 이찬원 집에 저녁 식사하러 갔을 때 이찬원을 위험에서 구해주기 위해 영탁이 화상을 입었다. 이찬원이 요리하다가 전화가 왔다. 이찬원은 요리를 하다 전화로 바쁘기 때문에 부주의하고 끓는 물을 쏟을 뻔했다. 다행히 영탁이가 빨리 도와줘서 이찬원은 화상을 입지 않았다. 그러나 화상을 입은 사람은 영탁이었다. 사고 후 이찬원이 얼음물을 꺼내 영탁에게 치료해 주었다. 그러자 이찬원은 영탁의 화상약을 사러 달려갔다. 그런데 물이 너무 끓어서 영탁의 허벅지는 여전히 물집이 생기고 아팠다. 일주 후에 상처가 완쾌되고 완쾌되는 데는 2주일 완전히 걸린다. 가수 영탁이 미스터트롯 탑6 콘서트 광주 공연에서 내 사람들 심장을 사정없이 뛰게 했다. 영탁은 지난 25일 시작된 미스터트롯 탑6 콘서트 광주 공연에서 귀를 사로잡은 노래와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환상적인 퍼포먼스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영탁은 공연 중 광주 겁나게 반가부러라며 경북 안동 출신의 유창한 전라도 사투리로 광주 공연을 찾은 팬들을 환호케 했다. 영탁은 공연 이틀째인 26일에도 빛고을 광주를 설레게 할 예정이다. 이날 공연을 앞두고 소속사 밀라그로는 트위터를 통해 영탁의 공연 준비 모습을 공개했다. 영탁은 공개된 영상에서 하얀 수트 차림으로 카리스마를 발산했다. 무심한 듯 시크하게 걸어오던 영탁은 눈을 찡긋하는 윙크로 보는 이들을 설레게 했다. 영탁은 카리스마하게 눈부신 면모로 이날 광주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영탁의 미모와 팬사랑이 눈길을 끈다. 27일 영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깜짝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다. 방송 속 영탁은 남다른 흥과 비주얼을 뽐내 여심을 저격했다. 이러한 그의 깜짝 라이브 방송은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 만나지 못하는 팬들을 위한 선물로 보인다. 이와 같은 영탁의 팬사랑은 팬들을 감동시켰다. 한편 코로나19로 인해 연기됐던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재개됐다. 이에 영탁도 이 콘서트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대구, 광주, 서울, 청주, 부산, 고양 등 공연장과 협의가 완료된 지역에서 재개되는 미스터트롯 탑6 콘서트. 공연기획사 측은 거리두기 좌석제, 마스크 착용, 문진표 작성 및 QR코드 체크인, 함성금지, 음식물 섭취금지, 상시 방역 등 정부와 질병관리청에서 권고하는 지침에 따라 철저한 방역 및 예방수칙 준수하에 안전하게 공연을 진행할 것이라고 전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